일 번 풀겠습니다. 자, 에이비와 에이씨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에서 각 A의 이등분선과 비씨와의 교점을 D라고 하자. 이 꼭지 각의 이등분선은 밑변을 수직 이등분하죠. 이등변 삼각형에서요. 그죠? 왜 그러냐면요. 이게 공통변이고 에이비와 에이씨가 같으니까 에스에이에스 합동이에요. 에스에이에스 합동. 이거 정확하게 할 줄 알아야 돼요. 근거를 댈 줄 알아야 합니다. 에스에이에스 합동이니까 그의 대응각은 똑같을 테고 구십 도, 구십 도. 자, 그리고 여기도 똑같다. 이런 표시를 할 수 있겠죠. 그죠? 비디와 씨디가 같다. 오케이. 에이디와 에이씨가 같다. 네, 이거는 뭐죠? 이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. 그죠? 이 번이 답이고, 각 B와 각 C가 같다. 예, 그렇습니다. 그리고요, 에이비디와 에이씨디는 합동이다. 예, 에스에이에스 합동 얘기했죠? 그래서 구십 도다. 오케이, 좋습니다. 정답은 이 번입니다.